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사망의 권세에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너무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누가 죽었어요?
옛사람의
옛사람의 죽음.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맡게 되었다.
확증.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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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명. 사명자. 사명자.
알았어, 다시 부활. 사명 해야지.
사명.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 시작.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어요.
아, 천천히. 알았어, 같이. 아, 같이. 다시 그 예빈이 혼자 해볼까? 예빈이 혼자 해볼까? 자, 예빈이 따로따로 하나씩 해보자. 시작. 예수님의 시작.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지나 이 모든 사실을 누릴 수도 있다.
실제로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도 예빈아 언니가 먼저 했다고 해서 짜증내지 않아요.
처음부터.
아멘.